아, 다시 왔다. 다시 천점이다! 정글은 저주! 정글은 저주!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님들아, 이거 보고 보러 보고 오실 분들 보고 오세요. 타이머 어떤 거? 어떤 타이머를 띄워놔야 돼? 아, 지금 몇 분인지 내가 보는 그 시간을 내가 경기 시간만 이거 띄워놓을게. 그러면 경기 시간만 스톱워치로 띄워놓을게. 나이스. 그렇지. 도라나 좋았다. 존나 패. 나이스! 나이스. 초비 압박 너무 좋고 지금. 나이스! 오, 근데 여기서 한번? 나이스. 여기서? 아, 까비. 나이스! 나이스! 존나 잘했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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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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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아, 좀 아쉬운데, 이거? 아, 근데 여기서 도란이 너무 쉽게 죽었는데? 나이스! 나이스! 표시가! 표시가! 아, 망했다. 존망했다, 이러면. 하, 좆됐다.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다 죽여, 다 죽여! 지금 할만해, 할만해. 이거 한타 무조건 해야 돼. 이겨야 돼, 이겨야 돼. 할만해, 할만해. 나이스! 표시가! 표시가! 나이스! 나이스! 존나 피고 좋, 좋아! 지렸다, 씨발! 우와! 이거, 이거는 너무 급한데? 아, 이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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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했어? 아, 초비 너무 맞, 아니야, 너, 안 돼, 안 돼. 너무 맞았어. 아, 근데 존나 잘했는데, 아쉽다. 일단, 잠깐만. 이거 총평 한번만 할게요. 릴리아 그브 밴 상태에서 니달리 일 픽. 이러면 정글 입장에서 트페 쓸 거면 니달리 상대 킨드 리신밖에 없음. 여기까진 좋아. 여기서 테스가 뽑은 게 세나 레넥 뽑고 퀸으로 지금까지 존나 excellent pick. 레넥 상대로 다이브가 제일 무서운 건데 퀸이 다이브 당하기가 존나 힘들어. 계속 압박하니까. 그럼 여기서부터 퀸이 프리하게 플레이할 수 있게 미드 픽을 잘라주는 거. 퀸 트페면은 사이드 픽이야. 여기서 탐켄치 녹턴 잘랐으면은 십 excellent야. 여기서부터 진짜. 녹턴은 아마도 이거는 생각 못한 거야. 녹턴을 녹턴을 생각 못했어. 녹턴을 어떻게 아냐고요? 저기는 월클들이에요. 그거 알아야지. 정글 구도가 초반에 니달리가 좋아. 니달리가 아래쪽 sitting해준다. 그럼 bottom은 버텨야 돼. 그 디알엑스가 게임 이길라, 그러니까 라인전 세게 하면은 니달리가 아래쪽 가면은 얘네는 어쩔 수, 어쩔 수 없이 많이 갱을 당하거나 수그러들어야 돼. 리신 아래쪽을 불러야 돼. 그럼 리신을 풀캠하기가 힘들어져. 왜냐면 리신은 그 풀캠을 하려면 블루 두꺼비 늑대처럼 해가, 늑대 이렇게 삼 캠 해가지고 쭉 여섯 캠을 먹어야 니달리랑 성장이 비슷해져요. 만약에 레드부터 시작하면은 칼날부리하고 돌거북을 먹기가 빡세기 때문에 동선이 족같아진다. 뭐 성장 차이가 나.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아래쪽부터 풀캠을 해야 돼, 리신은. 그럼 bottom은 초반에 버텨야 되는데 드레이븐 하는 게 이게 좀 accident였어, 내 생각에는. 만약에 찍스 같은 거 했으면 존나 excellent pick이었던 것 같아, 내 생각에. 근데 에이피 비중이 좀 많다고 생각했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디알엑스는 존나 잘했어. 게임 편한 쪽은 테스 형 쪽. 근데 이렇게 구도가 불리하면 더 잘해야 돼, 이기려면. 그것도 상대는 중국 일 위 팀. 더 잘해야 돼요, 더. 근데 초반부터 존나 완벽했는데 아쉬웠던 게 아쉬웠던 거. 도란이 성장 잘 된 상태에서 초반 스펠 다 빠지고 죽은 거 너무 허무하게 빠졌어. 이거 약간 녹턴 궁 빠는, 빠는 느낌으로 플래시를 썼으면은 녹턴 인디안만 맞고 죽었을 거거든. 도란이가 이거 나한테 온다 하고 그 짐승적인 감각으로 플래시로 그 녹턴 궁을 끌어가지고 뭔 느낌인지 알지? 녹턴 인디언만 맞고 죽는 구도였어. 그 다음에 케리아 Q? 이건 뭐 스킬 샷 부분이라 어쩔 수 없고, 표식이 존나 잘했는데 top 이 차에서 궁풀, 궁풀 못 안 한 거. 파워 쪽으로 빨려 들어갖고 다 죽은 거 있죠. 그 궁풀 해갖고 우리 쪽으로 찬 다음에 그냥 녹턴 죽은 다음에 셋이서 도망치면 살만했는데, 근데 DRX, 그 엘씨케이 마지막 불안한 모습, 이 정도면 많이 단단해졌어. 기대할 만해. 그리고 담원은 씨발 지려요. 가슴이 두 번째 웅장해졌, 세 번째, 세 번째 웅장해졌다. 국뽕이 차올라요. 담원 경기를 보면. 인정하냐?
평형 승리시 킬당 한 개 콜.
고맙다. 인심 넉넉한 거 보소. 아, 이거 잘못, 이거 방금 평타 한 대 잘못 쳤다. 인정? 비껴치기로 해가지고 평타 한 대 더 쳐야 된다 이러면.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뭐야? 아니 이거 앞무빙 왜 쳤어 룰루? 아, 나 내가 이 당연히 있는 줄 알고 안 친 건데 이 빠진 줄 알았네? 잘못 치길래. 아니 진짜 뭐 브론즈 실버의 호응인데 저건? 너무 빠른데 호응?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평타 한 대 잘못 들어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발. 하, 아깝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하세요, 아저씨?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이거 top 안 받... 뭐야? 이렇게 초보들밖에 없어. 이걸 top을 안 받아? 이거 채팅창 올려야겠다. 올릴게요, 지금부터.
이 흘릴 시간도 없. 저놈 물고기지.
일단 근데 줄일 수 있어요, 이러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아, 씨발. 저를 먹었지? 나이스. 아, 나 바로 올라갈걸. 좀만 더 재고 Q 돌면은 Q라고 올라달라다가 이건 내가 너무 못했다. 쏘리.
마자는 소리냐? 시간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좀 아쉬운데?
골치 아프구만.
여기 조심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시간이
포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아, 룰러 왜 다 먹어 내꺼. 내가 커야 너도 같이 행복한 건데. 우리 나 행복하자고 내가 킬 먹는 거 같아 지금? 어? 아, 쪼마리 너무 좋다 쪼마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와, 근데 이거 산난초 빵 소리 존나 좋다. 그지? 이 맛이구나. 소리 존나 좋네. 퍽 퍽 콩 콩. 와드 아주 귀엽게 박아놨네. 레오나 너 짓이냐? 널 용서할 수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 요, 요게 바로 전령으로, 전령을 이용한 플레이입니다. 전령 뒤에 숨어.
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전 모드로 갈게요.
적을 처치. 더블 킬.
요렇게 전령 플레이. 이거 바로 약간 저잔 느낌 살짝 있었는데 영 점 육 저잔 정도? 미친 새끼. 아, 근데 이게 룰루그브가 후반 가면은 죽을 수가 없어. 이런 무기까지 가면 이렇게. 어?
어. 아, 미안. 아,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죽어야 영 점 팔 저단 갈 수 있었는데 까비. 나이스. 뭐야? 얘 와드 없어서 <laughs> mid에 탄 거야? 이게 와드 없어서 mid에 탔네? 원래 여기 정도에 딱 오는 게 맞는데. 어, 얘네 미친 짓 한다. 씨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나이스. 힘내자 얘들아. 끝났다. 아, 다시 왔다. 다시 천점이다! 추석인데 조금 귀경길이 조금 늦었다. 구 층 불 끄고 올라오세요. 그냥 거기 문 그냥 잠그세요. 더 이상 안 갑니다. 구 층 강의 계획 없습니다 이제부터. 아, 근데 이쯤에서 한번.
But it's too late now. I remember you and me, and how careless we could be.
Yeah. All day and all night, we'd stay up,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 We would get drunk and then hook up. We were okay, we were alright, staying up.